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까 김대리입니다. 무더운 여름 휴가철 잘 다녀오시고 물놀이를 하시더라도 안전하게 조심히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벤츠 E클래스입니다. W213 모델로 E300 휘발유 엔진을 품은 아방가르드 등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찾기 힘든 완벽한 풀옵션을 갖고 있는 희귀한 매물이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16년 등록 2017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약 15만 6천 킬로미터가량 운행한 차량입니다. 옆에 성능기록부 보시면 판금 하나 있는 외판 단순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며 엔진 미션 하부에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성능점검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장점부터 외관, 실내까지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 디젤 엔진과 그리고 휘발유 엔진 있죠. 휘발유에서도 E200과 E300 엔진이 존재를 합니다. 자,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디젤 엔진보다 휘발유 엔진이 더 많은 옵션을 탑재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E200 차량은 옵션이 없는 차량이니까 배제를 하고 E300 아방가르드 오늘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벤츠가 이제 조금 유명한 얘기가 옵션 장난질이 조금 심한 브랜드입니다. 근데 오늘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옵션들이 빠짐없이 전부 다 들어간 완벽한 풀옵션이 희귀한 매물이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시세표본도 볼까요? 일단 오늘 차량 17년식에 15만 킬로미터를 유지를 하고 있고 외판 단순 판금 하나에 무사고 차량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동급 스펙 기준으로 이거보다 옵션이 한참 빠진 애들이 2,300, 400만 원대까지도 형성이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금액은 2,190만 원으로 사실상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재고정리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금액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키로수에 비해서 내외관 컨디션이나 그리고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전차주분께서 KCC 목동에서 관리를 해주셨고 또 고질병인 TPMS 센서도 4개 다 교환이 되어 있으며 미션 오일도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굉장히 괜찮고, 저희가 입고 후에 타이어 잔존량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타이어 뱅크에 가서 A급 타이어로 4짝 다 교환을 해놨습니다. 잔존량은 60%에서 70% 정도 남아있고, 또 오늘 차량은 원색은 셀레나이트 그레이라는 옆에 보시는 G 색깔의 바디를 갖고 있는데요. 이게 전차주분이 3번 동안 전체 랩핑을 하면서 외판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무광 흰색이 적용이 되어 있고 랩핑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 들뜬 부분이나 어디 찢어져 있거나 하는 부분 없고요. 수선이 필요한 곳에서 즉시 쓰실 수 있을 만한 추가 랩핑지도 같이 포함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야, E클래스가 벌써 이렇게 또 심지어 디젤 엔진이 아니라 휘발유 엔진, 그것도 E300 차량이 이렇게 옵션이 가득한데 벌써 2천만 원대까지 내려온 거 보면은 가성비가 넘치는 구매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무광흰색으로 wrapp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흰색 바디를 품고 있고 원색은 셀레나이트 그레이 G 색깔을 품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이죠. multi-beam high performance LED 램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간주행등인 두 줄의 위에 파란 색깔 라인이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서 auto high beam이나 아니면 웰컴 라이트 같은 부분들 굉장히 많은 옵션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본네트 위로는 매립이 되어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지향을 합니다. 이 가운데 그릴 위쪽으로는 전방 카메라가 보여지고 있는데 이 차량이 또 추가 옵션이 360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 중에 나이트 패키지라는 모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제 그 차량은 휠이 조금 다른데요. 옵션이 대거 다 빠진 상태로 외관에서 포인트만 살짝살짝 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오늘 차량은 E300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순정 아방가르드 E300 휠이 적용이 되었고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커팅휠 재질이고요. 휠 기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차 기스가 조금은 있는 편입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뒤 타이어 모두 60%에서 70% 정도 되는 A급 타이어로 제가 40만원가량 주고 전부 다 갈아놓은 상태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에서는 후측방 경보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손잡이 쪽에서는 도어 개폐가 간편해지는 keyless entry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일반 선루프와 파노라마 선루프로 나뉘게 됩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요것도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완벽한 풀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은하수를 표현한 이 펄이 들어간 굉장히 이쁜 LED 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범퍼 아래쪽으로는 듀얼 머플러 형상을 띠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차량이 또 요것도 추가 옵션인데 전동 트렁크도 빠진 차량들이 있으니까 확인하셔야겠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돼 있어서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트렁크 안쪽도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트렁크를 많이 사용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주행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한 번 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black wood grain이 적용이 되어 있고 벤츠의 시그니처이죠. ambient light가 이쁘게 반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도어 트림에서 시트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3단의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3단의 열선 시트, 그리고 추가 옵션인 3단의 통풍 시트, walk-in 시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프리미엄 사운드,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또한 순정으로 추가 옵션으로 적용이 된 완벽한 풀옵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도어 trim을 살펴봤을 때도 black wood grain과 ambient light 적용이 되었고 3단의 열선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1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블랙 시트로 관리가 용이한 컬러가 구비가 되어 있고 실내 안쪽에서는 계기판 쪽부터 center fascia, 대시보드, 도어 trim 등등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이쁜 ambient light가 반겨주는 모습으로 야간에 굉장히 이쁜 진정한 벤츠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trim에서도 보셨다시피 이 차량은 스와로브스키 스타일의 cubic으로 이 버튼들이 꾸며져 있기 때문에 벤츠에서 ambient light가 비치거나 아니면 실내등이 비치면서 반짝반짝거리는 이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벤츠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죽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은 오염이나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열의 상태도 살펴봤을 때 2열에서도 ambient light로 맞아주는 실내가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뒷좌석의 가죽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이 중요한데 앞좌석, 뒷좌석 모두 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또 하나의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15만 6,857km 확인되십니다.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지만 RPM 부조현상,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일절 없습니다. 해당 차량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전자식으로 이루어지는 와이드 콕핏이라는 전자식 계기판 추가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보여주고요. 또한 벤츠의 경우 메시지 탭을 통해서 계기판에서 이 차량에 떠있는 경고등 메시지와 같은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메시지가 없습니다. 자, 계기판 상단으로는 HUD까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없는 차량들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핸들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는 계기판 설정이, 우측에는 디스플레이 설정 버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paddle shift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이죠. 이 차량의 핸들 열선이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로써 완벽한 풀옵션의 벤츠 E클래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식 핸들 조작과 크루즈 컨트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이드 콕핏으로 인해서 더욱더 넓어진 일체형 순정 디스플레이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신형 인터페이스로 소프트웨어 버전 업그레이드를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연식이 좋은 차량들과 똑같은 기능과 그리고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걸 하게 되면서 Easy Access라는 옵션이 추가되고 multi ambient light까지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또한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실시간 연동 서비스도 활용이 가능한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게 됨으로써 이 연동 서비스의 오류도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후진기어 작동 시에는 후방 카메라와 가이드라인 그리고 360도 around view가 화질 깨끗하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전진기어 작동 시엔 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프로토 공조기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운전석, 동승석 각각 온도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또 cubic으로 꾸며졌기 때문에 반짝반짝거리는 이쁜 벤츠의 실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벤츠사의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콘솔 쪽에서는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주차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auto stop and go와 같은 부분이 보여지고 있고 DIS jog 셔틀과 벤츠사의 터치 패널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키 개수도 두 개로 모두 보유 중입니다. 계기판 상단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까지 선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썬루프 조작이 가능하시고 잡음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이제 2,100만 원이면 구매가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저렴해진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 넘치는 수입 세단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벤츠가 워낙에 옵션 장난질이 심한 차량이다 보니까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추가 옵션이 빠짐없이 다 들어간 완벽한 풀옵션, 정말 만나기 힘든 희귀 매물이고요. 기본적으로 Exclusive 모델이 조금 더 비싼 경우를 갖고 있는데 아방가르드이기 때문에 더 저렴하면서 어떻게 보면 Exclusive보다 많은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가 옵션 선택 사항이니까요. 그러니까 비싼 돈 주지 마시고 저렴한 금액으로 충분히 많은 옵션들을 즐겨보실 수 있는 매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뭐 미션 오일 교환이나 아니면 타이어 교환이나 TPMS 센서, 신형 인터페이스 업그레이드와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서 충분히 좋은 가성비적으로 다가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E클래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판매 금액 2,190만 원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이니까 시세표 참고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E클래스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1800-4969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과 더불어서 어디 가서서 만나보실 수가 없는 괜찮을카만 시행하는 무상보증 혜택과 광고 플랫폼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하신 홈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갖춰놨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구매 환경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시간이 나지 않으시거나 혹은 거리가 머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출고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카는 이런 판매 영상뿐만 아니라 매입 후기, 출고 후기도 함께 다루고 있으니까요. 괜찮을카가 어떤 업체인지 보시면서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괜찮을카 비대면 탁송 출고도 가능하며 저신용자부터 1등급까지 전국 최저금리로 맞춰드릴 수 있게끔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